아, 신나가지고 찍는 걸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토미타랩 공연장 도쿄돔 시티홀이고, 오는데도 좀 헤맸는데 키린지 시작하기 전에 무사히 도착을 해서 지금 얘네가 항상 공연 때마다 끼워 파는 음료도 500엔짜리. 그리고 저는 오늘 공연 간다고 제가 단 하나 있는 유일한 키린지 굿즈, 토미타랩 공연이긴 하지만 네 팀이 공연을 하는데, 그래서 한 팀 끝날 때마다 인터미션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굿즈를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토미타랩 웍스베스트 CD 첫 번째 거랑 이번에 새로 나온 웍스베스트 두 번째 버전을 구매를 했고, 저 친한 작업실에 선물로 드리고자 한 세트를 더 샀습니다. 공연장이라 그런지 CD 한 장당 친필 사인, 뭐라고 써있지? 친필 사인까지 이렇게 4장을 받았습니다. 뭐 티셔츠도 팔고 하긴 하던데 몇 번 사봤는데 결국 안 입더라고요. 가다가 포스터를 하나 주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 저기 멀리 부장님이 보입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와. 일본은 아마 공연 중에는 찍지 않는 문화인 것 같더라고요. 아, 지금 앞에 건반 치고 있는 사람이 <laughs> 토미타랩 아저씨였네. 근데 정말 팬층이 진짜 다양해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오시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시작한다.
またいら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이제 앵콜의 차례인가? 그냥 끝나버렸네. 한 3시부터 계속 공연을 했어가지고 팀이 바뀌면서 좀 길었어가지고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희한하네. 아, 오늘은 도쿄 하라주쿠에 있는 스트리트 샵들과 편지샵을 좀 가보려고 하는데, 꼭 가보고 싶은 매장이 있어서 오모테산도에 먼저 왔고요. 가보고 싶은 데는 더블탭스라는 브랜드 매장입니다. 여기 더블탭스 매장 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바지가 있었고, 더블탭스는 역시 예쁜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하라주쿠에 왔습니다. 오모테산도에서 걸어와서 그 엄청난 인파를 만날 수 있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요. 오니츠카 타이거 한번 볼까? 야, 춘리가 걸려있네. 너무 멋있다.
오니츠카 타이거 신발은 역시 예쁜 것 같습니다. 저 친구한테 줄 선물 하나를 샀고요. 양말 샀어요, 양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하라주쿠에 온 목적이기도 한 BBC 밀리어네어 보이스 클럽을 보고 나오도록 할게요. 사버렸다고. 마음에 드는 바지가 있어서 이번에는 구매를 했습니다. 운이 좋네요. 다음 매장으로. 예, 깜찍한 키르시 매장도 있네요. 볼 건 아니지만 귀여워서. 제가 지금 있는 이 골목에 되게 많은 매장들이 있는데요. 뭐 스트릿 매장, 저 왼쪽에 허프, 카라트 어디 있었는데 지나갔나? 아, 카라트 여기 있네. 카라트 매장이 있고, 슈프림도 여기 있고, 저 2층에. 근데 뭐 알다시피 그 드랍날 아니면 크게 갈 필요가 없는. 그리고 슈프림 아래층에 네이버후드 매장, 여기는 구경을 하고 올게요. 네이버후드에는 그 헬리녹스, 우리나라 헬리녹스랑 콜라보한 캠핑 장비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근데 딱 눈에 들어오는 거는 없어서 그냥 쓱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이프 트레이닝 셋업을 샀던 기억이 납니다. 에이프도 한번 보고. 에이프 예쁜 거 많은데 로고가 그냥 그래요. <laughs> 아, 그리고 여긴 인터넷 검색하다가 나온 데인데 풀스 저지라고, 네, 괜찮은 편집샵이라고 하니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기 풀스 저지, 저기는 정말 슈프림 게 되게 많았는데 정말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만 엄청 비싸게 팔고 있어요. 슈프림의 대표적인 그런 옷들이 거의 다 있는 것 같고 가격 어마무시합니다. 덩크랑 아이스크림이랑 그 콜라보 했던 거, 아, 베넨제리스 신발도 있었는데 이게 한 300만원 정도. <laughs> 오, 오사카 오렌지 스트리트에서도 봤던 링칸 매장이 여기도 있네요. 찾아보니까 이거 되게 큰 체인 같은 거더라고요. 몰라 뵀네. 아까는 몰랐는데 그 귀염뽀짝 키르시 옆에 스투시가 있었군요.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슈프림보다 스투시가 훨씬 예쁜 것 같고, 오사카에 있는 스투시 매장보다 훨씬 뭔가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빔즈를 좀 보려고 하는데, 여기 빔즈는 매장이 되게 여러 개가 있고 근데 다 모여 있네요. 그래서 빔즈를 한번 여기저기, female은 우먼은 아래층이고, 레코드, 오, 레코드 멋있다.
빔즈 인터내셔널 갤러리? 내가 생각한 빔즈의 느낌이 아닌데? 여기 뭔가 분위기가 잘못 들어갔나? 갤러리랑 같이 있는 데였고 수트도 막 있었고, 근데 근처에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에서 물어보니까. 이거지. 내가 아는 건 이런 거지. 이상하다. 빔즈 보인데 여자 옷밖에 없는데? 아, 저기 또 하나의 빔즈가 앞에 보입니다. 여기 빔즈 한번 보고 나와 볼게요. 여기가 그 익숙한 그 빔즈였고, 아까 보이는 왠지 모르게 여자 옷들 위주였고 mens가 있는 매장이었어요. 어? 리펜디바냐? 에이, 그냥 갈 수 없지. 그냥 들어갔다가 빠큐 고양이 반창고 하나 샀습니다. 귀여워서 어쩔 수가 없었어. 신주쿠로 옮겼는데요. 여기로 온 이유는 5년 전이었나? 그때 먹어봤던 튀김 오마카세를 다시 한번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어딘지 모르겠네. 바로 앞에 있었네. 후나바시야라는 튀김 전문점입니다. 여긴 100년이 넘었대요. 지금 한 5시 정도 됐는데 저 뒤쪽에도 자리가 있고 지금 좀 한가한 상태입니다. 찍어도 된다고 해서 몽땅 찍어볼 계획이에요. 튀김만 나오는 바다 우미 세트를 시켰는데 12가지의 튀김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엄청 더웠는데 이거 때문에 물 안 마시고 참았어요.
ご飯は食べるとき言ってください。ライス。
ライスがでもないと聞きましたけど、海の中でご飯がありますか？
これはあるセット。梅ですよね、梅。
海じゃないんですか？
海この梅。
あ、梅ですか？
梅。
梅？梅干しと梅？
そう、yes, yes, yes.
あ、そう。
の梅。梅。梅干しの。
はいはい。
はい。
바다 세트가 아니고 매실 세트였네. <laughs> 첫 번째는 새우가, 아, 이거다. 우미든 우메든 Oh my. 하나 둘씩 자리가 채워지고 있어요.
こちらはキスですね。キス。
키스?
はい、キス。
키스가 뭘까? 아, 보리멸. 보리멸. 조그만 생선을 통째로 튀긴 그냥 생선맛. 세 번째는 이카 오징어 튀김이고요. 사케를 한 잔 시켰는데 도꾸리가 나왔네? 어쩐지 좀 비싸더라. 와, 엄청 단단한 오징어 살. 사케를 한 잔. 향긋하네. 나는 이 네 번째 거가 아스파라거스. 나스라고 하셨는데 딱 보니 가지네요. 야채 파티 중인데 지금. 시로마이 다케 버섯입니다. 충 하얀색 느타리 버섯 같은 게 아닐까. 매우 맛있다. 야채 파티 아직도 하고 있고. 아니, 맛은 있는데 그냥 마음이 그래. 고타테 고타테 이거인데 보면 관자 아니면 관자, 갯장어 같은 건가? 장어, 일단 물고기 쪽인데 곤약, 유자 소스를 발라놔서 찍지 말고 먹으라고 하네요. 마지막 메뉴가 나오기 전에 밥과 된장국이 나왔어요. 마지막 새우 뭔 튀김인데 야채 튀김 플러스 새우 버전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밥 반찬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잔입니다. 오렌지 젤리가 디저트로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제 먹고 나오는 길인데요. 8만원 조금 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생각했던 메뉴랑 다른 메뉴를 이번에 시켰던 것 같아요. 후시바니아 였습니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일정인 도쿄 국립 박물관을 가려고 하는데요. 뛰어다니다가 우연히 홍보 플랜카드 같은 걸 봤는데 멕시코 고대 유물 전시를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호러송을 계속 만들고 있다 보니까 신사를 뛰어다니면서 일본의 그런 신화들을 탐구해 봤던 것처럼 기회가 된 김에 멕시코의 그런 신화적인 부분을 보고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또 멕시코 하면 코코나 이런 죽은 자의 날 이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잘 됐다 싶어서 이거 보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거네요, 저거. 아무래도 이런 유물들은 장례 문화랑 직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 독수리 옷을 입은 전사가 상이라고. 고대 멕시코, 마야, 아스테카 그리고 테오티우아칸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특별전 티켓이고 10,000원인 줄 알았는데 그건 일반이고, 특별전은 추가 요금이 있어서 22,000원에 들어왔습니다. 특별전은 좀 안쪽에 있는 헤이세이관이라는 데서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정원이 있다는데 한번 보고 갈까? 뭐가 정원이야? 아, 이거 전체 다 정원인가 보다. 정원의 안내 가이드가 적혀 있는데 금연, 건물 안에 들어가지 말고 까마귀 주의. 까마귀 주의는 항상 있더라. 자, 이제 박물관으로. 야, 굿즈샵이 앞에 있는데 다양한 걸 해놨습니다. 일관으로 들어왔고 찍어도 되는데 플래시를 안 하면 된다고. 모든 작품 촬영 가능. 올멕 스타일 stone figure. 올멕도
様、恐れ入ります。動画撮影。
가 아니고 또 비디오는 안 됩니다. 느낀 점은 고대 멕시코의 유물들은 너무 다 귀엽다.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맡겨둔 짐을 가지고 나리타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더럽게 무겁네요. 자, 케이세이 선을 타고 나리타로 가겠습니다. 우에노 공원 옆에 묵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살짝 우여곡절 끝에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터미널로 가서 수속을 하러 갑니다. 간사이까지 합치면 한 20일 정도 오랜만에 일본 여행이었는데 기록을 하면서 여행을 하니까 훨씬 더 의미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주 즐거웠습니다. 귀엽네.